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환희의 순간의 환희입니다. 드디어 미국 가는 비행기를 타러 간 날이에요. 라운지에서 잘 먹고 푹 쉬었더니 컨디션 뿜뿜이에요. 신나는 하루가 되어서 벌써부터 기대가 됐네요. 여기는 창가 쪽 아빠 자리예요. 어메니티 종류도 다양했고 모니터도 커서 신기했어요. 자, 그럼 A 삼팔공 어메니티를 소개해드릴게요. 장시간 비행을 위해 헤드셋도 있었고요. 여러 번 비행에 타보니 헤드셋은 필수더라고요. 파우치는 노란색인데 색상이 너무 예뻤어요. 마지막으로 기내에서 신을 수 있는 푹신한 슬리퍼도 있었답니다. 어메니티에는 아이그너라는 브랜드가 적힌 파우치가 들어가 있고요. 구성품은 earplug, 안대, 핸드크림, 빗은 기본이고요. 식사 전후 양치를 할 수 있는 치약, 칫솔, 그리고 립밤이 있었어요. 우리 이거 다 주는 거야? 엄마와 저는 사이좋게 붙어서 좌석 예약을 했어요. 안전벨트를 했으니 이제 출발해볼까요?
여기 환희 어메니티 좀 소개해줘. 이거 빼서 환희 거야.
아, 이런 거는 제가 이따가 소개해도 됩니까?
네, 실례하겠습니다. 탑승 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 담당 승무원이고요.
네.
화장실은 위에도 있고 열 시가 오십 분 나왔거든요. 가시면 편안한 시간 되세요. 네, 이륙 후에 바로 서비스하겠습니다. 짐은 정리되시면 다 위로 넣어주셔야 되세요.
어, 물티슈도 주셨습니다. 메뉴판 도착! 그랬습니다. 저는 breakfast, lunch, Korean이고요.
어떤 거 먹지, 환희야?
저는 코리안입니다. 엄마 여기 코리안이 써있어요.
응.
엄마 이쪽으로 오면 점심 식사. 엄마 왜 어떤 음식 먹을 거예요? 저 한식이요.
나도 한식 먹고 싶은데.
나도 한식. 먹지, 뭐 먹지.
오!
식사는 어떤 것으로 하시겠습니까?
한식으로 부탁해. 점심?
네, 어머님 먼저 제가 받겠습니다.
네. 어, 한식으로 부탁드리고요.
네, 음료 말씀해 주십시오.
음료요?
네.
음료는 차로 부탁.
음, 어렵네.
차 카모마일, 녹차, 홍차, 얼그레이, 인삼차 있습니다.
어, 캐, 아, 캐모마일 차로.
카모마일이요. 한 컵 카모마일 준비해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실례하겠습니다.
환희 한번 먹어.
네, 어린이 손님 식사는 어떤 것을 드릴까요?
어, 어, 쌈밥으로 먹, 한식으로.
어, 어린이 손님도 쌈밥으로요.
네, 네.
음료는 어떠신가요?
음료는 어,
주스, 콜라, 사이다 있습니다.
콜라 먹을까요?
아, 네.
좋아요. 주스? 아, 응. 주스, 오렌지 주스 있을까요?
오렌지 주스요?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식사를 즐겨볼까요?
안녕하세요.
깔끔한 식사를 위해 냅킨 세팅은 필수겠죠? 냅킨을 펼쳐서 cutlery에 예쁘게 놓아둡니다. 냅킨은 엄마 따라서 무릎 위에 올려두었고요. 서양에서는 기본적인 테이블 매너라고 하네요. 천천히 맛을 느끼는 제 모습 보이시나요? 에피타이저로 문어 숙회가 나왔는데요. 하늘 위에서 먹는 문어의 맛은 더 특별했어요. 간도 딱 맞고 질기지도 않게 맛이 있었답니다. 먹는 동안 엄마에게 메뉴 설명을 다시 들으니 이해도 되고 맛도 있고 너무 좋았어요. 빵을 고를 수 있었는데요. 저는 평소 즐겨 먹는 소금빵을 골랐어요. 짜잔! 드디어 메인 메뉴인 쇠갈비 구이 쌈밥이 나왔어요. 여러분, 한국인의 밥상에는 김치가 기본인 거 아시죠? 먼저 따뜻한 밥에 김치 올려서 먹어볼게요. 이번엔 신선한 야채를 곁들인 쌈밥도 만들어서 먹었어요. 야채도 푸짐해서 넉넉하게 먹을 수 있었어요. 가득가득 넣어서 한 입에 앙! 여러분, 여기 쌈밥 맛집 인정입니다. 와! 밥을 먹었으니 디저트를 먹어야 되겠죠? 우선 달콤한 과일들이 예쁘게 나와 있고요. 아빠가 맛있다는 쑥 앙금떡과 호두 정과가 나왔네요. 저는 평소에 배를 잘 안 먹는데 이번엔 너무 맛있었어요. 아삭한 식감은 저에게 딱 좋았어요. 비즈니스 좌석은 큰 모니터가 있어서 보고 싶은 프로그램을 편하게 볼 수 있는데요.
점심 식사를 다 먹으면 여기는 간식을 주네요. 플레이팅 예쁘게 했어요. 사과,
아! 제가 먹었던 메뉴를 말씀드릴게요. 미국에 가는 동안 식사는 이륙 후 제공되는 점심과 착륙 전 제공되는 아침 두 번이 제공됩니다. 메뉴판은 식사와 음료 각각 두 개 고를 수 있게 되었네요. 식사는 한식, 양식 둘 중에 고를 수 있고요. 여기는 아빠가 앉은 좌석이에요. 테이블은 모니터 옆에 있었고요. 식사 시간에 맞춰 테이블을 펴놓기도 하고요. 다시 테이블을 접어서 제자리에 두기도 합니다. 이건 아빠가 고른 양식 메뉴인데요. 하몽 샐러드, 발사믹 식초가 들어간 오일, 올리브 오일, 맥주 그리고 와인이 나왔대요. 아빠도 식사를 위해 냅킨과 cutlery를 준비하고 있네요. 잠시 아빠의 기내식 먹방을 보실까요? 아빠가 고른 쇠고기 안심 스테이크예요. 고기 익힘도 적당했고 맛있었대요. 다음은 후식으로 나온 여러 종류 치즈예요. 아빠가 좋아하는 와인도 있고 맥주도 있네요. 치즈와 와인의 궁합은 아빠가 너무 좋아했대요. 마지막으로 라즈베리 초코 퍼지가 나왔대요. 꾸덕하고 달콤한 초코는 항상 최고입니다. 밥도 먹었으니 비행기 구경을 해볼까요? 저희가 탔던 A 삼팔공 비행기는 이 층으로 되어 있어요. 화장실에 들어가 볼게요. 와, 안으로 들어가 보니 공간이 무지 넓네요.
화장실인데 변기는 어디 있냐고요? 여기 숨어있네요. 간단한 손 세정제도 있었고 너무 깔끔해서 좋았어요.
일어나서 티비를 보는 환희입니다. 너무 적응을 잘하네요.
제 최애 냉장고를 부탁해도 보고요. 리모컨이 있어서 아주 편하게 볼 수 있었답니다.
환희는 라면은 배가 불러서 못 먹겠다 했고요. 과자하고 과일 주문했네요.
엄마가 꼭 보고 싶었다고 했던 라면이에요. 저는 과일을 먹었고요. 엄마는 칸타빌레를 보면서 라면을 아주 맛있게 먹었다고 하네요. 엄마는 크레페를 시켰고요. 한식파인 저는 닭죽을 시켰어요. 항상 잘 먹는 아빠의 모습이네요. 와우! 드디어 엘에이에 도착했어요. 창밖을 보니 미국 도착이 실감되네요. 이번 미국 여행은 저희 가족 여름 휴가지만 엄마, 아빠 결혼 십 주년 여행이라 더 뜻깊고 재밌을 것 같아요. 여러분, 저희 가족의 미국 여행 너무 재밌겠죠? 엘에이 날씨 어때요? 엄마와 제가 있는 이곳은 어디일까요? 다음 편에서 자세히 알려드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